국어교육과 곽현주 학생은 매주 금요일마다 아침 일찍 비대면 강의를 들으러 학교에 옵니다.
강의를 들으러 학교에 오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매일 이렇게 가야 되니까 번거롭긴 한데 그래도 수업을 원활하게 들으려면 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가는 중입니다.
학생이 도착한 곳은 학교 신관에 위치한 장애학생 지원센터. 그곳에서 곽현주 학생은 하루 4시간 비대면 강의를 듣습니다.
수업 들을 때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제가 필기가 많이 느린 편이라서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많이 놓치는데 여기 장애학생지원센터 학생분들이 필기 도와주셔서 같이 그걸로 듣고 있습니다.
장애 학생들을 도와주는 도우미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네, 저는 평일마다 나와서 장애 학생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도와주는 거는 강의 시간에 장애 학생 옆에 앉아서 필기를 도와주거나 아니면 이동이 불편한 장애 학생의 경우에는 이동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장애인복지법상의 정도가 심한 장애인이 장애로 인해 비대면 수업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 의무적으로 지원 인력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각장애 학생에게는 음성 언어를 문자로 변환해주는 속기사를 배치해드리고 있고요. 시각장애 학생에게는 종이책을 점자책으로 변환해주는 작업을 하는 지원 인력을 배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 지체장애 학생이나 뇌병변 장애 학생에게도 비대면 수업 시에 컴퓨터 조작이나 필기 도움을 주는 지원 인력을 배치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학 장애학생 지원센터에서는 장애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 어려움이 없도록 장애학생 도우미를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장애학생 지원센터에는 청각장애 학생 A씨도 비대면 온라인 수업을 듣기 위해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평소 비대면 온라인 강의를 어떻게 듣나요?
네, 실시간 강의와 녹화된 강의를 듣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실시간 강의는 속기사 선생님께서 원격으로 이제 컴퓨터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그 강의를 이제 같이 들으면서 원격으로 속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녹화된 강의 같은 경우에는 속기사 선생님께서 먼저 강의를 들으시면서 속기를 하신 다음에 저한테 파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파일과 함께 강의를 듣습니다.
청각장애 학생을 도와주시고 있다는 속기사를 찾아갔습니다.
네, 현재 장애 학생분께서 원격으로 프로그램 접속하시고 저도 그 주소로 입력해서 같이 이제 접속하게 되면은 그 실시간 강의의 경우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을 한쪽 그 반쪽 면에 한글 문서를 켜줘서 거기에 이제 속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온라인 강의에 접속하는 동시에 속기사도 온라인 강의 주소로 접속해 수업에 참여하여 학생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힘든 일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하실 때 제가 잘 모르는 어떤 전문 용어나 또 영어로 이렇게 많이 발음하시는 경우, 그리고 말씀의 속도가 느리거나 빠른 분들 각각 다르기 때문에 조금 빠른 분들은 제가 조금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습니다.
속기사는 강의마다 전문 용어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속기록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학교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예산상의 문제로 제가 듣고 있는 과목 모두 속기 지원을 받을 수가 없는데요. 학교 측에서 예산을 좀 더 확대해서 더 많은 속기사를 고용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경증 청각장애인의 경우 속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경증 청각장애인에게도 속기 지원이 확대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청각장애 학생의 경우에는 그 모든 수업에 속기사가 배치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현실적으로 속기사 분들 같은 경우 제주 지역에 많이 없으시고 대부분 육지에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인건비 같은 것들 이제 부분에서 좀 이렇게 부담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은 그 장애 학생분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예산도 확보하고 그리고 그 인력도 최대한 많이 채용을 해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수업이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면서 장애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해주기 위한 끊임없는 교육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JEBS NEWS 김예슬입니다.